여러분 안녕하세요. 유튜브 오일석의 일석오조 TV 오일석 여러분에게 인사드립니다. 얼마 전에 저희 집에 한국에서 온 강아지 코코와 함께 이제 어떻게 보면 4박 5일의 일정이 되겠는데요. 4박 5일의 일정을 마치고 저희가 처음에 공항에서 우리 집으로 오는 것을 취재를 했는데 오늘은 반대로 우리 집에서 이제 공항 가는 그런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코코가 토론토로 가야 돼서 그런지 4일간은 정말 햇빛이 너무 쨍쨍 내리쬐고 20도를 드나드는 참 좋은 날씨였는데 오늘은 지금 아침에 비가 내리고 있네요. 예, 어쨌든 코코가 토론토에 가서 잘 적응하기를 바라는 마음 간절하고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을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공항 가는 새벽인데도 불구하고 이 출퇴근 시간이 돼서 차가 많이 막히는데요. 지난번에 서두에 저희가 소개해드린 알렉스 프레이저 브리지를 지나서 밴쿠버 공항으로 가야 되는데 여러분 오늘 또 잘 하시면 알렉스 프레이저 브리지를 우리 현대에서 만든 브리지를 한 번 더 여러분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진입로를 들어가고 있는데요. 이 시간 좀 긴장을 풀기 위해서 예전에 첫 우리 방송에서 토론토에 계신 우리 코코의 주인분과 인터뷰를 잠시 했는데요. 오늘 이제 가면서 한번 인터뷰를 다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토론토와 전화로 연결이 되어 있는데요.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제 목소리 잘 들리세요?
네, 잘 들립니다.
아, 예. 지난번에 갑자기 인터뷰를 해서 좀 당황하셨을 수도 있고 그런데 이제 오늘은 두 번째 날이니까 뭐 그렇게 긴장하시지 마시고 차분하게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유튜브를 제작하기 때문에 유튜브를 통해서 코코가 도착하는 장면 보셨을 텐데요.
네.
그때 심정이 어떠셨어요?
아, 또 감격이죠. 계속해서 그 추억이에요. 하나하나가. 이 관계, 단계 하나하나가. 그래서 너무 귀해요. <laughs>
예. 그리고 뭐 저희가 부족하지만 코코를 데리고 밴쿠버에 사람들도 사실 가기 쉽지 않은 <laughs> 좋은 명소들을 몇 군데 이렇게 보여드렸는데 그때 기분은 좀 어떠셨어요?
그때, 아니, 가족 중에 저희 가족도, 토론토 가족도 못 가본 밴쿠버. 아니, 코코가 가족 중 대표로 제일 먼저 가고, 여기저기 진짜 가네갖고 부러웠어요.
지금 저희가 이제 공항으로 가고 있는데요. 코코가 바로 옆에 이제 많이 적응이 돼서 전혀 긴장하지도 않고 바깥을 구경하면서 비 오는 광경을 보고 있는데 코코를 위해서 뭐 준비한 게 있어요?
코코 집도 준비하고, 뭐, 음식하고, 물그릇, 뭐, 네, <laughs> 다 부랴부랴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이제 몇 시간 후면 만나게 될 텐데 너무 기분이 좋으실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해주시기 바랍니다.
마음을 좀 단단히 먹고 왔어요. 안 울려고. <laughs> 그리고 코코를 이제 맞이해서 대할 때 함께 살아가는데 이제 평생 가족으로서 코코가 가장 마음에 와닿던 게 제 자신도 개인적인 상처가 많았고요. 그러나 그 상처들을 예수님을 만났을 때, 살아계신 주님을 만났을 때 그 상처 하나를 싸매주셔서, 그래서 저도 그 상처들은 있지만 그 흔적들은 있지만 예수님께서 그 상처 하나하나 다 돌보시고 싸매주시고 또 그 상처들을 잊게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그 은혜를 입었으니까, 긍휼하심을 입었으니까 저도 상처받은 과거로 인해서 상처받은 코코한테 똑같이 해주고 싶어요. 그래서 그 상처들의 흔적을 없앨 수는 없지만 아주 아름답고 기쁜 추억들로서 채워져서 하나하나 쌓아가서 진짜 잊게 해주고 싶어요.
지금 마음 상태, how do you feel?
지금 단단히 먹었는데 또 녹아서 또 울먹해. <laughs> 마음대로 안 되네요, 이게. <laughs> 네, 그래서 참 기쁘고 하는, 그러니까 기다리고 이랬는데 진짜 오늘 온다 하니까 진짜 믿겨지지가 않네요.
인터뷰에 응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쨌든 저희도 부족하지만 최선을 다해서 4박 5일간 코코를 잘 이렇게 데리고 다녔는데 우리보다 훨씬 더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아니, 잠깐만요, 장로님. 그리고 장로님과 가족분들한테 너무 감사드려요. 진짜 도우시지 않고 돌봐주시지 않고 다 여기저기 그렇게 수고하시면서 케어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진짜 장로님과 가족들의 도움이 없었으면은 코코가 여기 입양이 가능하지 않았을 텐데, 그래서 너무 그 도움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토론토도 놀러 오세요. <laughs> 언제든지 코코랑 반겨드릴게요. <laughs>
예, 저희가 러시아워를 생각해서 집에서 상당히 일찍 나왔는데 오늘 러시아워에 걸리지 않고 바로 이렇게 알렉스 브리지를 건너서 너무 일찍 도착을 해서 지금 가는 도중에 공항 근처에 저희 집사님께서 카페를 경영하고 계시는데요. 카페에 잠시 코코가 들려서 아침도 먹고 시간 좀 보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코코가 지금 파킹장에 지금 있는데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를 보고 굉장히 <laughs> 반갑게 코코의 모습 여러분에게, 마지막 가는 날 아침 모습 여러분에게 보여드립니다. 아, 정말 귀엽죠? 이제 많이 안정이 됐습니다. 토론토에 가서 잘 살기를 다시 한번 기원합니다.
예, 집사님 가게가 워낙 커서 바깥에 지금 많은 분들이 앉아서 이렇게 식사할 수 있는 그런 부대 시설이 다 되어 있습니다. 근데 오늘 지금 문을 열기 바로 직전에 저희가 와서 아직 바깥은 완전히 갖춰지지는 않았는데 그래도 이 가게가 너무 이뻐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이렇게 patio가 너무 이쁘게 잘 돼 있죠. 예, 이왕 들어온 김에 집사님 가게 실내 모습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코로나이기 때문에 안에서는 식사를 할 수가 없는 그런 안타까운 상황인데요. 전반적인 모습, 가게 참 이쁘죠? 예. 한번 보여주겠습니다. 예, 몸도 털고. 코코 완전 섰습니다. 두 발로. <laughs> 마지막 날 묘기를 부리네요. 예, 이제 코코와 헤어져야 될 시간이 다 됐습니다. 사무실에 지금 왔는데요. 오늘 코코는 웨스트 제트를 타고 토론토로 가게 되겠습니다. 드디어 제가 이제 코코가 떠나는 화물 사무실에 와서 코코를 지금 집어였습니다. 이제 케이지에 엮고 그 코코는 이제 떠나게 되겠습니다. 코코가 그래도 자연스럽게 잘 가기를 우리 염원하면서 물을 목이 말랐는지 물을 잘 빨아먹고 있습니다. 예. 케이지 안에서도 잘 적응하고 있는 모습 여러분에게 마지막으로 보여드립니다. 보이시죠? 웨어하우스에 들어와서 코코 그동안 우리 집에서 있었던 leash와 음식과 장난감 다 가지고 같이 토론토로 가게 됐습니다. 예, 상당히 목이 말랐는지 지금 물을 마시고 있습니다. 코코야, bye. 코코, bye. 예, 헤어지기가 싫은지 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오늘 새벽에 일찍 코코를 저희 집에서 데려서 저 밴쿠버 공항까지 잘 데려다 주고 왔습니다.
이 작은 미물 강아지를 하나 이렇게 생명을 살리는 일이 이렇게 힘든데 우리가 사람을 살리는 일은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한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우리가 최선을 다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을 마지막으로 드리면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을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God bless you. 안녕, 안녕.